친구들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오늘 캐리가 어디에 왔게요? 아주 즐거운 테마파크에 놀러 왔어요. 지금 캐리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친구들. 회전목마! 어떡해, 캐리 말 너무 귀엽죠? 캐리 목마예요. 달려라, 달려! 우! 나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너무 설레이는데? 여기에 기구가 좀 많다고 하셨죠? 놀이기구가. 엄청 많대요, 친구들. 기대해주세요. 캐리가 여기에 있는 거 다 타고 갈 거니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어디부터 가야 되지? 탈 게 너무 많은데? 세상에, 우리 친구들 너무 좋아하겠다, 여기. 이런 곳을 소개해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친구들. 어? 아니, 멈췄네. 오케이. 좋아, 좋아. 그럼 멋있게 한번 내려보겠어. 아, 고맙다, 마라. 짜잔. 오, 회전목마도 진짜 오랜만이다. 그쵸, 친구들? 어? 저게 뭐야? 미션. 초자연을 지켜라. 초자연을 지켜라. 각 어트랙션을 타고 물을 받아라. 물병 뚜껑에 묻은 물감이 섞이지 않도록 주의하며 생수통에 깨끗한 물을 모아라. 표시선까지 물을 모두 채우면 성공. 아, 여기에다가 깨끗한 물을 받으면 미션인가요? 여기까지 표지선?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자, 이해가 살짝 안 됐어요. 물병 뚜껑에 묻은 물감이 섞이지 않도록 주의하고 이 생수통에 깨끗한 물을 모으는 거죠. 아, 그러면은 물병이 또 따로 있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오, 이거 뭐야? 우주여행이래, 우주여행. 우주 어디까지 갈 수 있죠? 캐리는 수금지화, 목토, 화성에 한번 가보고 싶어요. 화성 갈 수 있나, 이거 타면? 우주여행이라고 하는데 캐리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laughs> 오! 이거네! 이 물병이네. 이 물병 맞죠? 캐리 스티커 붙어있는 거 보니까 이 물병 맞아. 물감이 있다고? 아니, 근데 물이 얼마 안 들어있는데요? 근데 여기 물병 뚜껑에 물감 있는 거 맞아요? 아무것도 없는데요? 진짜로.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로? 아유, 쉽겠네. 잠깐만! 아! 이렇게 하면은 이거 어떡해! 가지고 그냥 타면 되는 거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물감이 섞이지 않도록 놀이기구를 잘 보호해 주세요.
하면서 물을 잘 보호해 주셔야 돼요.
이 물감이 그냥 가만히 있는데 이렇게 떨어질 경우도 있나요? 없어요? 그냥 이렇게 흔들면 안 되는 거네요? 아니 근데 물이 적어서 너무 쉽다. 자, 오, 뭐를 타면 좋을까? 캐리 이거 탈래. 잠깐만. 오, 흔든 줄 알았네. 이차. 이거 어떻게 타는 거예요? 이거 타면 선생님 우주 어디까지 갈 수 있나요?
끝까지도 갈 수 있어요.
우주 끝까지요? <laughs> 오케이. 재밌겠는데? 그냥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이는 건가? 한번 우주 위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이거 안전하죠? <laughs> 자, 우주 속으로 한번, 아, 우주 속이 아니다. 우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리와의 우주 여행. 아니, 친구들이랑 다 같이 왔으면 진짜 재밌었을 텐데. 뭔가 이 넓은 놀이기구를 캐리 혼자 타려고 하니까 조금 미안하네. 다음에 우리 친구들 같이 와요. 알았죠? Attention please. Seatbelt. 안전. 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아, 이거 재밌네. 약간 회전목마. 잠깐만. 아! 이거 왜 이래? <laughs> 선생님, 엄마. 오, 잠깐. 아! 약간 이렇게 하면은 이거 어떡해? 이거 360도. 오, 이거 뭐야? 마이크! 이거 원래 이렇게 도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하면 지킬 수가 없잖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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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떻게 섞인 것 같아? <laughs> 이거. 엄마! 아! 우와, 이거 어떡해, 이거. 어머, 어떡해. 선생님, 이거 섞였어요. <laughs> 어떡해. 이거 무슨 색이냐? 그래. 보자. 어머! 우와! 나 봤어! 우와! 어떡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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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아, 엄마! 이거! 아! 선생님! 촬영 친구! 이런 줄 알고 이거 했지? 이런 줄 알고 이거 첫 번째 이거 놀이기구 이거 했지? 이거! <laughs> 잠깐만. 이거 꼭 잡아, 진짜로. 우와. 근데 이거 언제 멈춰요? <laughs> 언제 멈춰요, 이거? 아! 캐리 거꾸로 간다고. <laughs> 선생님 멈춰줘요. <laughs> 으악! 아, 나 아침에 먹은 김밥 올라올 것 같아. 저 이렇게 멈추는 거 아니죠?
친구들. 이게 유감이네요. 이거 보라색이었어요. <laughs> 퍼플. 아니, 안 보였는데, 물감이? 아니, 이거 처음부터 이거 태운 이유가 있었네. 이거 왜 말 안 해줬어요? 한 바퀴 돈다고. 근데 이거 하나만 섞였다고 해서, 하나 섞였다고 해서 미션이 실패, 그건 아니잖아요. 그쵸? 그쵸? 아직 남아있잖아요. 선생님, <laughs> 왜 말씀 안 해주셨어요? <clears throat> 신나는 우주여행이었다. 어? 저 이렇게 갇히는 건가요? <laughs> 선생님! 진짜 아침에 먹은 김밥이. <laughs> 어, 오케이. 빨리 탈출해야겠어. 우주여행 탈출. 아, 어떡해. 보라색. 참. 아니, 이거는 솔직히 반칙이에요. 이게 이렇게 돌면은 어쩔 수 없이 이게 섞이는 거기 때문에 만약 이 도는 리듬을 알았다면은 이렇게 돌 때 이렇게 하고 <laughs> 이렇게 돌 때 이렇게 하고 해서 약간 있었을 텐데 미리 알지 못했다? 그게 좀 아쉽네요. 응? 오! 여기는 뭐야? 달나라! 우주에서 갔다 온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달나라까지. 여기 있다. 이번엔 뭐지? 근데 전혀 색깔이 안 보여. 이게 무슨 색깔인지. 오케이, 가보겠어. 이것도 <laughs> 도는 거 아니죠? 아니겠죠? 일단은 자, 캐리는 이거 탈래. 홀따. 이거는 안 돌죠, 선생님. 아, 수상한 미소 뭐예요? 아, 이거는 안 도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이 문어발은 절대 돌지 않아요. 이렇게 360도 안 돌고 그냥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것 같아요. 달나라 let's go. 오! 우와, 오! 오, 이거! 아! 손잡이 이렇게 하면 움직여요. 오! 오! 손잡이 움직여. 손잡이 이렇게 하면 위로 올라가. 아, 이건 너무 재밌다. 오! 그치, 올라가죠, 올라가죠. 내려가는 건 어떡하지? 내려가는 거는? 내려가는 불가인가? 아! 이거 위로 올리면 내려가고 밑으로 내리면 올라가고. 우와! 이거 봐요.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오오오. 나 잘 타지? 이거 너무 신기하다. 이거 내가 지금 수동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오오오.
자. 끝났나? 오케이. 나 이번에는 물 지켰어. 깨끗한 물이죠? 오케이. 아, 아까도 될 수 있었는데. 일단은 이렇게. 짜잔! 이번에는 깨끗한 물이에요. 자, 이게 물이 더러워지기 전에 먼저 덜어야겠어. 자. 오. 아! 파란색 물감이었다. 블루. 오케이. 됐다. 이렇게 하고 나면은, 어? 이 한 병 부었는데 이거밖에 안 찬다고? 이 물병이 혹시 몇 개인가요?
이제 4개 남았어요.
잠시만요. 우리 계산 한번 해봅시다. 이만큼이 하나잖아요. 하나, 둘, 셋, 넷. 그럼 지금 남아있는 4개를 무조건 성공해야 여기까지 올 수 있다는 건데 한 번 실패를 해가지고. 그러면 한 번이라도 제가 실패하면은 저는 오늘 미션 실패인데요?
네.
<laughs> 오늘 왜 이렇게 <laughs> 기회가 없죠? <laughs> 맞아, 물은 소중해요, 친구들. 자, 그럼 가볼게요. 이거 가지고 다녀야겠다. 바로바로 넣을 수 있게. 자, 처음에 우주여행 갔다가 이번에 달나라 갔다가 다음 뭐 뭐지? 어? 수양 라이더? 이거 타볼까? 이거 타보자. 어, 물병 있다. 짜잔. 그냥 넣고 싶다. 그럼 캐리는 이걸 한번 타볼게요. 선생님. 아니, 안녕하세요. 노란 색깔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쉽지. 아니, 설마 여기 들어가는 건 아니겠지? 어? 어? 이것도 트랙이네. 이것도 길이에요. 이렇게만 도는 줄 알았는데. 오케이, 오케이. 준비됐나요? 네. <laughs> 출발! 오, 뭐야, 뭐야. 잠깐만. 아, 이거 생각보다 빠르네? 나는 되게 천천히 둥둥둥 이렇게 지나가는 기차인 줄 알았는데 이게 둥둥, 이거는 야, 생각보다 속도가 좀 있다. 오, 이거 올라가는 거 봐. 오, 오, 와, 올라간다. 올라간다. 대박! 너무 귀여워. 저기 봐, 길. 무지개 같아, 무지개. 오!
내려! 오! 여기가 재밌네, 내려갈 때가. 미션 성공입니다. 이번 난이도 너무 이지, 이지. 너무 쉬웠어요. 좋았어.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자, 이번 워터도 캐리가 지키고 말았어요. 자, 캐리는 이번에도 자연을 지킬 수 있었어. 물을 지킬 수 있었다고. 물감 색은? 어? 하늘색, 스카이 블루. 아낌없이. 자, 이만큼. 근데 이거는 뭐예요? 표시선 이거는 뭐예요? 그냥, 그냥 붙여놓은. <laughs> 자, 이번엔 어디로 가지? 오! 바이킹 있다! 우와! 키즈카페 바이킹이라니 대박이다. 우리가 이 규모의 바이킹이 있는 키즈카페가 있었나요? 그쵸? 헉! 대박! 그러면 바로 해적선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적선, 캐리 해적. 아, 우리 그 바이킹 노래 뭐였죠? 선생님 또 계시네요, 여기?
네, 안녕하세요.
한 분 맞으시죠?
글쎄요.
<laughs> 네? 물병! 나 이거 들고 탈 뻔했어. 자, 이번에는 무슨 색일까? 안 보여요, 안 보여. 자, 와우, 감사합니다. 캐리는 맨 뒤 타야지. 오, 조명 봐. 이번에도 내가 지켜줄게, 물병아. 오! 우리들은 바이킹, 길을 비켜라. 그 다음 뭐지? 오! 오! 우리들은 바이킹, 닻을 올려라. 그 다음에 오, 뭐야? 오! 잠깐만, 잠깐만, 뭐야? 바이킹이 뭐야? 아니, 앞뒤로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옆으로도 움직이네. 우와! 이거 봐! 오! 대박! 그냥 바이킹이 아니네, 이거. 어머. 물병은 지킬 수 있어. 아, 이게 물이 이만큼만 들어있는 이유가 있다. <laughs> 이게 좀만 높았어도 실패했을 것 같아요. 오! 어우, 좋다, 좋다. 시원하다. 아니, 지금 요즘에 날씨가 덥잖아요. 그 실외만 가면 땀이 엄청 나는데 여기는 또 실내잖아. 실내에서 이렇게 놀이기구를 탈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한데? <gasps> 캐리, 나 너무 신나요.
우리들은 바이킹 닻을 올려라. 여기 부분밖에 생각 안 나, 가사가. 기억 안 나죠? 아, 뭐야, 뭐야. 너무 쉽다. 이게 뭐야. 자, 이번에도 미션 성공. 맑은 거 보이죠, 친구들? 캐리 눈동자처럼 맑은 거 보이죠? 자, 이번 색깔은 어? 어? 이거 무슨 색이지? 아, 초록색이에요? 잘 안 보이네. 초록색, 그린. 좋았어. 자, 오, 점점 물벽이 무거워지고 있어. 좋아, 좋아. 오, 오. 자, 이 정도. 이제 하나 남은 거 아니에요? 두 개 남았어요? 미션 성공하겠는데, 오늘? 자, 다음 뭐 타러 가지? 오, 저거 뭐야? 어? 실내 후룸라이드도 있나요? 우와, 대박! 여기 완전 핫플이다. 찾았어. 짜잔. 오케이. 어? 이번 거 보인다. 이번 거 빨간 색깔인 것 같은데? 오케이. 근데 어디로 타는 거야? 어떡해. 배가 귀여운 상어 모양이야. 고고! 오, 좋아, 좋아. 오! 오! 근데 안전벨트가 없네? 아, <laughs> 안전벨트가 없다는 건 그만큼 안전하다는 뜻이에요. 안전하기 때문에 안전벨트가 <laughs> 없는 거죠. 오, 와, 비누방울. 꿈을 찾아서 함께 걸어가. 어떤 것도 넌 할 수 있어. 춤추는 친구들 있네. 안녕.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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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아, 이거 올라가는 건가요, 혹시? 오, 뭐지? 오, 오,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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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안 쪘네? 괜히 겁먹었잖아? <laughs> 나 졌는 줄 알고 이랬어. 안녕.
야자수도 있고. 정글이네, 정글. 정글. 한 번 더 있다. 둥둥둥둥둥. 오오오. 둥둥둥. 자, 한 번 더 올라가요, 친구들. 오, 이게 더 높은 것 같은데? 우와, 간다! 오! 오! 아, 물이 조금 튀긴 한다. 와, 대박. 너무 재밌는데? <laughs> 오, 아, 이거 재밌다. 여기 비눗방울도 나와요. 비눗방울 나와! 나와! Let's go! 비눗방울. 아니, 저기 앞에 배들 모여있는 게 너무 귀엽다. 꼬리 봐. 새우초밥 같아요. 재밌다. 나는 이 그 물에 떠있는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 둥둥둥둥.
캐리 물이 빨개요.
네? 어? 조명 때문이에요. <laughs>
색깔 보여주세요.
이게 빨간색인데 아주 조금, 완전 조금 섞여가지고 이건 안 되나요?
안 돼요.
그러면 이미 섞인 김에 그러면 저 스트레스 좀 풀게요. 이거 스트레스 풀리는데? 섞여라! 빨간 색깔을 풀었더니 약간 핑크 레모네이드 같은 느낌이다. 핑크. 원래는 레드인데 지금 핑크 같죠? 수박 주스 같기도 하다. 아, 어떡해. 근데 실패야. 아니, 하지만 나에게 한 번의 기회가 있어. 하나의 물병이 남았기 때문이지. 가자! 자, 찾았어. 아니, 근데 해피 스윙이요? <laughs> 이거 스윙, 잠깐만. 빙글빙글 계속 돌아가는 스릴 넘치는 빙글빙글 도는 게 저기 앉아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빙글빙글 돈다는 <laughs> 이야기 아니겠죠? 그럼 저는 이걸 어떻게 지키죠? 이거 마지막 기회인데? 잠시만. 이게 있어야 어? 이게 제일 어려운 거 아니죠? <clears throat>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그럼 가운데를 타겠어요.
잠깐만. 이것도 돌진 않죠?
이건 돌지 않습니다.
아, 다행이다.
근데 엄청 흔들릴 거예요.
아, 그래요? 이거 이 마지막 미션이라서 이거 잘해야 되거든요. 흔들리는 게 어떻게 흔들리는 걸까? 친구들 캐리만 믿으세요. 캐리가 언제 미션 실패하는 거 봤어요? 못 봤죠? <laughs> 오늘일 수도. <laughs> 간다, 간다. 응. 이게 앞뒤로 탈 수 있는 거네. 뒤에도 좌석이 있네. 오? 아직까지는 순조로워요, 친구들. 그냥 그네인데? 그냥 우리 놀이터에서 타는 그네인데? 그쵸? 그냥 우리 놀이터에서 타는 그 그네예요. 캐리 그네 신인 거 알죠? 그네 진짜 잘 타요. 좀 높네? <laughs> 캐리 이마 지켜줘. <laughs> 하나도 안 흔들리는데요? <laughs> 이거 흔들리는 거예요? 뭐지? 호잇? 아유, 재밌네. 시원하다. 캐리 집 앞에서 그네 타는 기분인데? 아주 좋습니다. 유후. 이렇게 순조롭게 캐리는 미션을 성공한 것 같은데요. 자, 물도 아주 투명하고요. 아, 다행이다. 괜히 걱정했네. 우리 친구들도 약간 캐리가 오늘은 실패하지 않았을까 걱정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저는 알고 있었어요. 오늘 성공할 거라는 걸. 감사합니다. 오이, 호잇. 자, 이번 색깔이 진짜로 초록 색깔이었어요. 그린. 아까 그거 옐로우였나 봐. 자, 근데 이거 되겠지? 가뿐히 표시선을 넘고 있습니다. 좋았어! 보입니까, 친구들? 오늘 캐리 미션 성공! 자, 친구들, 캐리가 미션 성공한 깨끗한 맑은 물입니다. 어떤가요? 이 물은 예쁜 나무들과 꽃한테 캐리가 물을 주려고 합니다. 짜잔, 캐리가 지켜낸 워터! 친구들, 오늘 캐리와 함께한 숨바꼭질 어땠나요? 즐거웠나요? 그럼 캐리는 더 즐거운 숨바꼭질로 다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 캐리 더 놀다 가야지.